표시라고 이러면 지금 나와 있나요? 나와 있어요? 자, 지금부터 설명을 잠깐 해요. 우리가 이제 뭘 보냐면 여기서 의사와 이렇게요, 표시가 일치하지 않죠. 의사 표시는 원래 일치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뭐가 없어야 돼요? 하자가 없어야 돼. 하자가 없어야 돼요. 근데 의사 표시가 불일치예요. 불일치. 이 불일치를 뭐라 한다? 의사의 흠결이라고 그래요. 의사가 없죠. 표시와 달리 의사가 없단 말이죠. 표시는 준다는데 줄 마음이 있어 없어? 없죠. 그것을 의사가 흠결됐다. 그러니까 의사가 흠결된 의사가 없는데 표시만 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의사와 표시가 불일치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알겠죠? 그런데 그 불일치를요, 누가요? 표의자, 표의자, 표의자만. 그래서 의사표시의 불일치를 표의자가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 이 말이죠. 모르고 있는 것을 109조 착오라고 얘기하는 것이고요. 알고 있는데 표의자만 알고 있느냐, 이것을 107조 비진의 표시라고 얘기하고요. 상대방의 양해를 구했느냐, 양해 108조 통정 허위 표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요, 의사표시가 일치하는데 하자가 있다. 하자, 하자, 이것을 뭐라 한다? 하자 있는 의사표시요. 하자 있는 의사표시, 이것을 뭐라 한다? 110조 사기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걸 이제 우리가 좀 잘 알아야 되죠. 자, 먼저 우리가요, 독일 민법에서는 뭐라냐, 비진의를 독일 민법은 여기 뭐가 냐면 심리유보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요, 희언 표시라, 희언. 희언은 뭐죠? 농담하는 거. 독일은 농담하고 뭐죠? 심리유보를 구분해가지고 농담은 비진의 표시가 아니고 심리유보만 비진이다 이렇게. 이걸 뭐란다? 그래서 단독 허위 표시다 이렇게. 단독 허위 표시라는 것은 뭐다? 다른 말로 표의자만 이걸 단독 허위 표시. 이 비진의 표시를 뭐란다? 심리유보라고 그래. 심리유보는 뭐냐? 이런 거죠. 내가요, 우리 집을요, 우리 집이 지금 100만 원의 월세가 10만 원인데 100만 원의 월세를 20만 원으로 올리고 싶어요. 그런데요, 이분한테요, 내가 월세 올려달라 말은 못하겠어. 말은 못하니까 말한다? 이 사람이 나가지 않고 나하고 계속 쭉 살았으면 좋겠어. 너 나가지 마. 나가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걸 뭐한다? 심리유보, 유보, 뒤에다 숨겨. 너 나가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 말이요. 그러면서 뭐냐? 뭐라고 얘기하면 가가지고 우리 집이 월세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싼 집 한번 알아봐. 너 나가. 이랬어. 나가. 나가. 말은 나가라고 했는데 실제로 나갔으면 좋겠어? 안 나갔으면 좋겠어? 안 나가고 월세 올려주고 우리 집에서 살았으면 좋겠어. 그걸 심리유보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심리유보. 그래서 이걸 심리유보 이렇게, 그걸 단독 허위 표시다. 이렇게.
이것만 독일은요, 비진의 표시라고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희언 표시, 농담까지도 비진의라고 그래. 그래서 우리는 뭐란다? 뭐죠? 비진의는 비진의 표시를 하게 된 이유나 동기는 불문한다 이 말, 따지지 않겠다 이 말이죠. 뭐 때문에 그랬는지 무조건 어떤 의사표시가 있다. 그 의사표시가 있고 상대방이 있으면 원칙적으로 상대방이 있는데 있으면 표시대로 효력이 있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보면 첫 번째요, 비진의 표시는 의사표시가 있어야 되고 그것이 불일치해야 되고 표의자가 그 사실을 알고 있어야 된다. 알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요. 네 번째 보면 이유나 동기는 묻는다, 묻지 않는다? 묻지 않는다. 왜? 희언 표시도 비진의가 되니까. 그런데 우리가 착오는 뭐죠? 의사표시는 일치하지 않지만 표의자가 모르고 있는 것이다. 그 다음에 비진의하고 통정의 표시의 차이는 뭐다? 비진의하고 통정의 표시 차이는, 비진의는 자기만 알고 있는데 통정의 표시는요, 이 표의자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이 뭘 얻었다? 양해. 상대방과 양해, 상대방과 둘이 짜고 있다 이 말이죠. 이게 큰 차이란 말이죠. 그 다음에 하자가 있다는 말이 뭐냐? 의사표시는 일치하지만 하자가 있다. 그걸 사기라고 얘기한다는 말이에요. 사기. 만약에 갑이라는 사람이 집을 팔라고 그래, 을한테요. 갑이 을한테 집을 팔라고 하는데 원래 이게 평당 100만 원이에요. 그런데 을이 갑을요 사기를 친 거예요. 여기 화장터 생긴다더라, 화장터. 그럼 평당 100인데 100 받을 때까지 기다릴 수 없잖아요. 싸게라도 팔고 도망가야 되겠죠? 그럼 평당 50만 원에 팔아야 되겠다. 너 50만 원에 살래? 이렇게 얘기해. 내가 50만 원에 받아야 되겠다. 빨리 팔고 도망가야 되니까 50만 원에 살래? 이렇게 얘기했어. 그러면 의사와 표시가 겉으로는 일치한 것처럼 보이지만 만약에 사기를 당하지 않았으면 얼마로 일치한다? 100만 원으로 일치할 거 아니에요. 그것을 뭐란다? 일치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자가 있다고 얘기해. 그걸 하자 있는 의사표시라고 얘기해요. 그걸 뭐라 한다? 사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림을 보고 먼저 여러분들이요, 비진의가 뭔지 통정의 표시가 뭔지 이 착오 사기 강박을 먼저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먼저 보면 봐봐요. 비진의 표시요. 비진의 표시 원칙. 그럼 비진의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비진의? 비진이란 말은 이런 말이에요. 갑이 있고 여기 그렇죠? 갑이 을한테요 청약을 하죠. 청약을 뭐라고 한다? 의사 표시라고 얘기하죠. 그럼 의사가 뭐죠? 줄 마음이 없다 이 말이죠. 그런데 준다고 얘기하죠. 준다고. 그럼 의사 표시가 일치한다, 일치하지 않는다? 일치하지 않죠. 이것을 뭐란다? 이걸 줄 마음이 없다. 이걸 뭐라고 그래? 비진의죠. 그래서 비진의 표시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비진의 표시는 원칙적으로 누가 있죠? 원칙적으로 누가 있어? 상대방이 있네. 상대방이 있으면 원칙적으로 뭐대로 효력이 있다? 상대방이 있으면 뭐대로 효력이 있어? 표시대로. 표시가 뭐다? 준다 이 말이죠. 준다. 그래서 을 앞으로 뭘 한다? 등기를 한다. 등기는 유효이다, 무효이다? 유효이다. 을은 뭐가 된다? 소유자가 된다 이 말이죠. 소유자가 된다. 이것을 비진의 표시의 원칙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진의는요, 줄 마음이 없는데 준다고 얘기하죠. 그럼 뭐대로 효력이 있다? 표시대로 효력이 있다 이 말이죠. 자, 여기요 비진의 표시 예외예요.
비진의 표시 이외 이걸 보면 어떻게 되죠? 여기 지금 이렇게 갑이 있고 여기 을이 있죠? 갑이요 비진의 표시를 하죠. 비진의 표시를 했죠? 여기 을이죠? 을이요. 을이 상대방이요. 갑이 비진의한 것을 뭐랬거나 알았거나 악이에요. 알 수 있었거나 과실이에요. 그러면 을 앞으로 되어 있는 등기는 무효가 돼요. 무효. 을은 소유자가 아니에요. 소유자가 아니야. 그럼 누가 소유자다? 갑이 소유자다. 이 말이야. 갑이 소유자. 자, 똑같은 비진인데요. 똑같은 비진인데 여기는 등기가 무효가 돼서 소유자가 아니죠? 여기는 뭐가 된다? 등기가 유효가 돼서 소유자가 된다. 이 말이잖아요. 됐죠, 지금? 그럼 여기서 차이가 뭐예요? 차이가? 여기는 악의나 과실이 있으면 등기가 무효가 되죠. 여기는 지금 등기가 뭐라고 돼 있어? 유효라고 돼 있죠. 그럼 여기서 이제 반대 해석을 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알았거나 악의, 알 수 있었거나 과실, 둘 중에 하나가 있으면 뭐가 된다? 무효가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무효가 안 되려면 상대방은 반드시 뭐가 돼야 돼? 선의 플러스 뭐가 돼야 돼? 무과실. 선의 플러스 무과실이 돼야 돼. 선의 플러스 무과실이 돼야 돼. 반대 해석하면. 그러니까 만약에 비진의 표시는 표시대로 효력이 있죠? 그때 그 표시대로 효력이 있을 때 상대방은 비진의인 것을 알아야 돼, 몰라야 돼? 몰라야 돼. 모르는데 잘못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돼. 선의 무과실이 돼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을이 선의 무과실이면 소유자니까 병은 뭘 불문하고 선, 악을 불문하고 소유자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요, 상대방이요, 표의자의 비진의를 뭐랬거나 알았거나 알 수 있었죠. 등기는 유효다 무효다? 무효죠. 이 을이 이걸 병한테 처분하죠. 병은 누구일 때? 선의일 때 소유자, 악일 때는 소유자다 아니다? 아니다. 알겠죠? 그럼 병이 손이죠. 병이 소유자면 여기 정은요, 정은 전득자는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소유자죠. 그럼 뭐를 불문하고? 선, 악을 불문하고 소유자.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지금 뭐다? 소유자다 아니다? 아니죠. 악이니까 소유자가 아니죠. 그럼 나는 다시 누구일 때? 선일 때 소유자, 악일 때는 소유자다 아니다? 아니다. 계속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알겠죠? 그런데 문제는 봐봐요. 여기만 봐봐요. 여기만. 여기만 쭉 보면은요, 갑하고 을 중에서 누가 소유자예요? 갑하고 을 중에서 누가 소유자? 갑이 소유자죠. 근데 갑이 지금 누구한테 팔아먹었어? 병한테 팔아먹었죠. 병한테? 아니, 을이 병한테 팔아먹었죠. 을이 병한테. 그러면 을은요, 자기 거 팔아먹었어? 남의 거 팔아먹었어? 그래서 뭐란다? 횡령죄라고 그래. 횡령죄를 뭐란다? 불법행위라고 하는 거예요. 불법행위. 불법행위로 인해서 갑은 을한테 손해배상을 청구해. 누가 누구한테요? 갑이 을에게. 갑이 을에게 불법행위로 손해배상 청구. 왜? 자기 것도 아닌데 갑의 것인데 팔아먹은 거잖아요. 그럼 갑의 것을 팔아먹었으니까 남의 물건을 팔면 거기서 뭐가 나온다? 매매대금이 나오죠. 매매대금. 매매대금에 대해서는 뭐란다? 부당이득. 부당이득으로 반환을 해야 돼. 손해배상이나 부당이득 반환을 해야 돼. 손해배상이나 부당이득 반환을 해야 돼. 그래서 불법행위라든가, 그래서 매매대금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손해배상이라든가 부당이득 반환을 해야 돼. 알겠죠? 누가 누구한테? 갑이 을한테 이렇게.
됐죠? 지금 아주 중요하죠? 그럼 여기 제3자죠? 제3자의 3대 원칙이 있죠? 제3자의 뭐는 선의. 아무래도 제3자의 선의는 뭐가 된다? 추정되죠. 제3자가 스스로 선의인데 과실 또는 뭐를 불문한다? 무과실을 불문하고요. 제3자는 선의인데 스스로 뭐라고 주장할 수 있다? 무효라고 주장할 수 있죠. 무효라고요. 중요한 것은 무효의 또 3대 원칙이 있죠. 무효는 누구든지 무효라고 주장하죠. 언제까지나 무효이죠. 그 다음에 처음부터 당연히 효력이 없잖아요. 여기서 누구든지죠. 그러니까요, 갑하고 을하고 비진의로 무효잖아요. 그 무효를 갑도 주장하고 을도 주장하고 누구든지 주장하니까 제3자도 주장할 수 있다 이 말이죠. 무효는 누구든지 주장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요, 제3자는 선의라고 그랬지 선의 무과실이란 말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과실이 있어도 된다. 선의인데 과실이 있어도 병이 소유자가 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여기서 제3자는 아무 말 없으면 선의로 추정되죠. 선의로 추정되면 병이 선의니까 소유자가 돼버리죠. 그러면 누가 소유자가 더 이상 아니다? 갑이 더 이상 소유자가 아니죠. 그러면 갑이 소유자가 되려면 병이 선의가 아니고 뭐가 돼야 돼? 악이. 악이라는 것은 누가 주장한다? 누가? 무효를 막는 자가 주장하는 자, 무효를 주장하는 자가 입증을 하는 거예요. 너는 선의가 아니고 악이다. 문제는 뭐죠? 무효를 주장하는 자가 증명하는 것은 세 가지. 몇 조다? 104조 불공정 법령이, 107조 비진의, 108조 통정의 표시는 누가 증명을 하느냐? 우리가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해당해야 되잖아요. 주관적인 요건과 객관적인 요건을 둘 다 입증을 해야 되잖아요. 그건 누가 입증한다? 무효를 주장하는 자, 무효를 주장하는 자가 입증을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여기요. 107조하고 108조에서 비진의 표시로서 무효가 되려면 상대방은 선의 무과실이 아니고 뭐가 돼야 돼요? 악이나 과실이 있어야 되죠. 그것을 누가 입증한다? 갑, 무효를 주장하는 자. 제3자 병이 선이면 소유자죠. 그래서 제3자 병이 선의가 아니라고 하는 것은 누가? 무효를 주장하는 갑이 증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딱 암기해야 되겠죠? 우리가 입증 책임에서 무효를 주장하는 자가 입증하는 것이 있죠. 104조, 107조, 108조. 알겠죠? 세 개. 그 다음에 취소를 하려는 자, 취소하려는 자, 취소하려는 자가 입증하는 것이 있죠. 107조하고 109조하고 110조하고 취소하려는 자가 입증을 해. 취소하려는 자. 알겠죠? 어제요. 아침에 밥을 안 먹고요. 과자를 하나 먹었더니요.
<laughs> 마치요. 위를 누군가가 지금요 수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알겠죠? 자요, 취소하려는 자가 하는 거 109조 착오, 110조 사기강박. 무효를 주장하는 자가 입증하는 것은요 104조, 107조, 108조. 암기해야 돼요. 암기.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을 비진의 표시 예외다 이렇게. 됐죠? 지금 여기까지요? 여기까지. 그럼 이렇게만 알면 안 돼. 여기서 이제 또 두 가지를 더 봐야 돼. 첫 번째마다 이것은 비진의 표시 예외는 이게 근로자예요. 근로자고요. 이게 뭐다? 이게요 사용자요. 사용자고 여기 또 뭐냐? 회사요. 회사. 여기 뭐냐면 회사의 경영 방침이에요. 사용자가 지시를 해요. 자, 봐봐. 사용자가 지시했다, 강요했다는 말이 무슨 말이죠? 그러면 갑은 사직서를 낼 마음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그러니까 비진이죠. 그런데 그 상대방이요, 사용자가 너 사표 내, 사표 내, 사표 내 이렇게 했다는 것은 사용자 상대방은요, 사표를 낼 마음이 없는 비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 모르고 있었어? 알고 있었다. 그러니까 뭐가 된다? 알았다. 그러니까 그 사표는 무효가 된다 이 말이죠. 이해됐죠 지금? 그래서 사용자가 지시강요, 회사의 경영방침에 따라서 근로자가 사표를 냈다, 무효다 이 말이죠. 자, 두 번째는요, 대리권 남용이죠. 그럼 대리권 남용은 모든 책임을 누가 진다? 본인이 지죠. 그런데 대리권 남용 사실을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는 본인 책임진다, 안 진다? 안 지죠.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이걸 뭐란다? 비진의 표시를 유추 적용한다. 비진의 표시를 유추 적용해서 본인은 책임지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해. 그래서 대리권 남용의 비진의 표시를 뭐란다? 유추 적용한다. 이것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알겠죠? 그 다음에 근로자가 사직서를 낸다? 사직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요, 이제 적용 범위라고 하는 것을 하나 더 봐. 적용 범위. 적용 범위라고 하는 것은 뭐냐? 적용 범위요. 이것은 107조에서부터 110조까지 공통이에요. 적용 범위. 첫 번째요. 첫 번째, 재산상 법률행위요. 재산상 법률행위에 적용되고 가족법상 법률행위는 적용 안 돼. 언제나 의사대로. 언제나 의사대로 이렇게 의사대로. 그럼요. <clears throat> 어제 무슨 밥을 먹다가요. 낮에요. TV 잠깐 보니까 뭐 몇 사람들 나와가지고 뭐 사례를 가지고 얘기하더라고요. 자기는 혼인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여자친구 혼인하자 하니까 그럼 뭐 장난 삼아서 혼인신고를 한번 해볼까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게 혼인인가 아닌가? 혼인이 아니에요. 왜냐면 혼인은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의사예요, 의사. 자기는 지금 혼인할 의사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다 이 말. 장난으로. 그게 만약에 증명이 된다? 그럼 그건 혼인이 아닌 거예요. 가족법상에서 뭐가 중요해? 의사대로만 하는 거예요. 혼인신고했다 해서 부부가 되는 게 아니라고요. 혼인신고에서 부부가 되는 것이 아니고 혼인할 의사가 전혀 없으면 그것은 혼인신이 아니고 그건 무효가 되는 것이에요. 알겠죠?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공법상이죠. 공법상은요, 공법상 언제나 표시대로 유효한 것이요. 언제나 공법은요. 봐봐요, 공법은 공무원이요. 공무원이 사직서를 냈어요. 사표를 낼 마음이 없는데 사표를 냈어요. 언제나 표시대로 유효가 되는 거예요. 소송을 취하해서 소송을요. 소송을 취할 마음이 없는데 소송을 취하를 했어요. 소송을요. 갑이요. 갑이 나를 강박을 한 거예요. 소송 취하라고. 깡패가 할 수 없이 무서워서 소를 취하했어요. 무서워서 소를 취하했다 해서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고. 무조건 공법상의 행위는 무조건 표시대로 효력이 있으니까 내가 착각을 해서 소를 취하했다 필요 없다고. 변호사가요. 변호사가 다른 사람한테 소송 변호를 맡았어. 그래서 소송 변호를 맡으면서 이 사람이 뭐라 하냐면 소를 취하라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나와 있는 서류 중에서 일부를 가가지고 증거 제출한 것을 취소해라 이렇게 했는데 가서 이 사무장이 소송을 취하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를 했다? 변호사가 사무장이 착각해서 했으니까 소를 취한 것을 다시 취소하고 소를 재개해달라고 했단 말이죠. 된다 안 된다? 안 된단 말이죠. 착오나 사기나 강박이 있다 할지라도 소의 취하는 표시대로 유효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해됐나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요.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적용 범위 이 두 가지만 정확하게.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비진의 표시에 관한 것이잖아요. 그럼 지금부터 뭐에 관한 것이 뭐냐? 이제 비진인데 진이 있는 의사표시 한번 봐. 뭐를 본다? 진이 있는 의사표시. 그러면 진이 있는 에서 진이는 뭐죠? 진이? 진정으로 바라는 거 OX. 진정으로 바라는 거 OX, X죠. 알겠죠? 진정으로 바라는 건 아니에요. 그럼 뭐다? 어떠한 의사를 표시하고자 하는 뭘 얘기한다? 표의자의 뭘 얘기한다? 생각을 얘기하죠. 이것을 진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진정으로 바라는 것 그건 아니란 말이죠. 뭘 얘기한다? 표의자의 생각 이것을 얘기하죠. 자, 첫 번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주고요. 두 번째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주고 세 번째 이렇게 했죠. 세 번째가 뭐죠? 스스로 근로자가요. 이런 근로자가 스스로 사직서를 냈다 이 말이에요. 스스로. 그 다음에 여기는 뭐죠? 사립학교요. 사립학교가 교직원 명의로 대출을 받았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두 번째는요. 법률상 사실상의 장애로 대출 받을 수 없는 친구를 위해서 뭘 했다? 대출금 뭘 해서 명의를 대여해 준 것 이렇게요. 여기는요. 강박이죠. 강박에 의하여서나마 증여하기로 하고 증여하기로 하고 이거는 뭐다? 생각이죠. 당시의 상황이죠. 당시의 상황에서는 최선이라고 판단하고 최선이라고 판단해서 이렇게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판단했다는 말이나 증여하기로 했다는 말이나 다 뭐다? 진이죠. 진이. 그럼 이 두 가지는 뭐란다? 이 두 가지는 내심에 내심의 효과 의사. 내심의 효과 의사가 뭐가 된? 결여된 진의 아닌 의사표시라고 볼 수 없다 이 말이죠. 자, 여기서 보면 내심의 효과사가 뭐죠? 내심의 효과사 진의죠. 진의가 뭐가 됐어? 결여됐죠. 진의가 결여. 그럼 이걸 뭐한다? 비진의 표시죠. 진의 아닌 의사표시 이걸 뭐한다? 비진의 표시. 똑같은 말이죠. 비진의 표시라고 볼 수 없다. 그러니까 뭐다? 진의 있는이다 이 말이죠. 결론이요. 진인이다. 그래서 내심의 효과 의사가 결여된 진의 아닌 의사표시라고 볼 수 없다. 이렇게 됐죠? 사립학교 교직원이죠. 사립학교는요, 주채무자로서, 자기가 주채무자로서 뭐한다? 책임을 지겠다. 책임을 지겠다. 자기가 책임진다잖아요. 교직원이요. 그럼 진이 있는 이죠. 여기죠. 친구를 위해서 자기 이름 대출금 대출할 때 명의만 빌려줬죠. 명의. 대출 명의만 빌려줬죠. 이런 경우는요, 뭘 한다? 채무부담. 채무부담의 의사가 있는 것이에요? 없는 것이에요? 채무부담의 의사가 있는 것이다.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없다. OX. 채무부담 의사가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없다. OX. 이게요, 공인 노무사 시험에 나온 거란 말이죠. 여기요, 채무부담의 의사가 뭐죠? 의사가 진의죠. 진의가 있다. 진의가 있다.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없다. 그럼 비진의가 돼버리잖아요. 여기 지금 뭔데? 진의 있는 이다. 그래서 있는 것이라고 해야 돼? 없는 것이라고 해야 돼? 없는 것. 채무부담의 의사가 없는 것. 그럼 뭐다? 비진의죠. 비진의라고 볼 수 없다. 그러니까 뭐다? 진의 있는 이죠. 그래서 공인 노무사 시험은 채무부담의 의사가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없다. 틀렸다고. 따라가면 돼. 채무부담의 의사가 있네. 그럼 진의네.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없네. 그럼 비진의네. 이렇게. 알겠죠? 진의자 비진의자 이것은 진의 있는이니까요. 근로자가 스스로 사직서를 냈다. 그럼 뭐라고 나와요? 의사표시가 일치한다, 불일치한다? 일치한다. 의사표시에 불일치가 있다고 볼 수 있다, 없다? 의사표시에 불일치가 있다고 볼 수 있어, 없어? 의사표시에 불일치 비진이잖아요. 불일치라고 볼 수 없다. 그러니까 진의 있는 아니에요. 의사표시가 일치한다고 볼 수 없다. 그러면 안 되지. 진의가 없다. 그러니까 비진의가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말을 이해해야죠. 의사표시가 일치한다. 의사표시에 불일치가 있다고 볼 수 없다. 그러면 의사표시에 불일치가 있다. 불일치가 있다. 그럼 비진이다. 비진이라고 볼 수 없다. 진의 있는 이다. 내심의 효과 의사가 결여된 것이라고 볼 수, 내심의 효과 의사가 결여된 것이라고 볼 수 없다. 내심의 효과 의사가 결여됐다. 비진이라고 볼 수 없다. 그래서 내심의 효과 의사가 결여된 것이라고 볼 수 없다. 이래야지.
아니, 이 존경스럽게 걸어가는 것이 아니고, 말 자체의 뜻이 그렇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은 여러분요, 이게 지금 책에 지금 다 나와 있어. 어디 보냐면 11페이지 보면 진의 있는 의사표시가 쭉 돼 있죠. 1번에 두 번째 줄 봐봐. 2번에 진의 있는 의사표시 1번에 두 번째 줄. 주채무로서 책임을 지겠다. 2번에 두 번째 줄, 내심의 효과 의사가 결여된 진의 아닌 의사표시라고 볼 수 없다. 3번에 두 번째 줄, 채무 부담의 의사가 없는 것이라고 할 수 없다. 4번은요, 맨 끝에 내심의 효과 의사가 결여된 것이라고 할 수 없다. 5번의 맨 끝에 진의 아닌 의사표시에서 무효라고 볼 수 없다. 6번의 맨 끝에 진의와 표시의 불일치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 이렇게. 이 말들이 다 무슨 말이다? 진의 있는이란 말이라고 알겠죠? 진의 있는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자주 익혀서 보면 된다 이런 말이죠. 여기까지를 뭐란다? 뭐죠? 비진의 표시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전번 시간에 봤었던 뭐가 있죠? 법률행위 해석하고 더불어서 상당히 여기까지가 가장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우리 민법이요. 그러니까 우리 민법이 가장 어려운 것이 지금요 방금 했던 법률행위 해석하고 여기 뭐죠? 비진의하고 이게 가장 어려운 것이고 그 외에는 뭐 어려운 것은 없다고 봐야 되겠죠. 알죠? 그래서 우리가요 다음 주에 이제 보는 통정의 표시하고 착오상박 여기 착오나 착오 사기강박 그 다음에 의사표시 발생 시기. 그래서 다음 주에는 아마 통정의 표시부터 해가지고 아마요 대리는 다 끝나고요. 대리는 다 끝나고 무효 취소까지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되도록이면 일단 여기까지 질문 헷갈리니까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